전북도는 통상 지원과 관광객 유치 등을 위해서 해외에 사무소를 두고 있습니다. 과연 운영 실태는 어떨까요? 도의원들이 직접 둘러본 결과 관리는 엉망이고 기강까지 무너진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먼저 실태를 서승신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북도의회 기획행정위는 최근 삼박 사일 일정으로 중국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상하이와 칭다오에 있는 해외 사무소와 출장소를 둘러보기 위해서입니다. 먼저 칭다오 출장소는 어땠을까? 사무실에 직원은 없고 탁자 하나와 의자 두 개만 덩그러니 놓여 있습니다. 건물주는 우리나라 중소기업진흥공단. 임대계약서가 전혀 없고 칠월부터 구월까지만 사무실 쓴다는 공문이 전부입니다. 의원들이 사무실을 찾은 시기가 시월 말인 걸 감안하면 전북도 출장소가 아닌 곳에 의원들을 안내한 겁니다.
빈 사무실을 보고 왔다. 빈 사무실을 보기 위해서 우리가 왜 칭다오에 갔어야만 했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특히 전북도는 해당 사무소 사용 시기가 끝나 출장소가 사라진 줄도 모르고 추가 예산 지원 방안까지 검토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현재는 사용 기간은 만료가 된 상태입니다.
그럼 우리 사무소가 아니라는
지금 현재는 그렇습니다. 업무상의 실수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상하이 사무실 운영은 더 한심합니다. 전임 소장이 지난 칠월 일일자로 임기를 마쳤는데 후임자 발령일이 팔월 일일입니다. 한 달의 공백이 발생한 가운데 두 사람은 거의 얼굴조차 본 적이 없어 중국 내 인맥 등을 물려받기는커녕 기본적인 사무실 업무 인수인계조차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더욱이 전임자는 휴직과 함께 중국에 머물면서 주위에 중국 사무소에 대한 부정적인 발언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오히려 전북도의 위상을 실추시키고 있다는 의혹까지 일고 있습니다.
어, 공직을 수행하는 그런 그 자세나 사고에 큰 문제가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행부에서 이 부분은 철저한 그 관리 감독이.
해마다 전북도가 중국 사무소에 쏟아붓는 예산은 오억 원 안팎. 엉망인 관리에 기강까지 무너졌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KBS News 서승신입니다.